네.
네.
빈혈도 있고. 근데 아직까지는 그거 수혈을 해야 되는 수준은 아니에요. 밥을 먹으니까. 어, 그리고 이십 약간 위고 이십 아래로 떨어지고 밥까지 안 먹으면 어, 수혈을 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될 텐데 지금 염증 수치도 많이 높고 그 다음에 어, 에스에이라고 그 급성기 염증 반응 단백질 이것도 오 이하가 정상인데 이십이 뭐 좀 높아져 있고요.
네네네. 밥 잘 먹어요. 네, 네. 완전 심각한 거예요.
일단은 초음파나 이런 거 해봤는데 자궁 쪽은 큰 문제는 없어요. 대신에 그 뭐라 해야 되노?
네.
자궁 경부 이렇게 하나로 모여서 나가는 쪽 있잖아요.
네.
그쪽이 조금 염증은 있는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얘 범백도 음성이고 하기 때문에 수액 좀 맞춤 이거 저장이 안 됐다.
네. 어, 범백 그때 검사 다 했었는데.
어, 네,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자궁 경부 쪽에 약간 분비물들이 쌓여 있는 부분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자궁 상태는 괜찮고 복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일시적 감염이 온 것 같아요.
아, 네.
그 감염이 눈이랑 했을 때 뭐 칼리시 바이러스일 수도 있고 herpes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자궁 쪽 감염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항생제 처치하고 그 다음에 급여해보고 수치 개선 여부 보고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할지.
네. 네. 이리 봐봐. 가자. 감사합니다. 와, 다 몰렸다, 다 몰렸어. 백지민님 감사합니다. 백지민님 감사합니다. 뭐지? 아유, 너가 좋겠다, 야. 너가 맨날 맨날 천국이네. 엄마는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데. 일로 와, 일로 와보라. 어, 스크래치 내가 어제 끝판으로 두 개 샀는데 굳이 써야겠다. 어, 너무 예쁘다. 어떡해. 뭐야?
이건 간식 같은데.
이야, 대박이다, 대박. 야, 스크래치도 진짜 좋은 거다. 억수로 튼튼한 건데, 이거.
음,
어, 일단 쌓아봐야겠다.
테이프 같은 건가?
어, 우와. 어, 예뻐. 예쁘다. 감사합니다.
소고기 냄새 냄새.
예. 이렇게 많이 보내셨지? 지금 애들이 난리가 났어요. 간식에다가 로또. 아, 와. 어, 진짜 제가 필요한 거네요. 양이들 밥그릇 애니멀 하트 적혀있네, 안에. 감사. 밥그릇 이렇게 밥그릇이랑 수세미 꼭 동원에서 나온 간식, 그다음에 어, 제가 도, 길냥이들 제일 많이 쓰는 치즈밖에 안 먹어. 이거 할로윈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아, 할로윈 없어지겠다.